따르른, 따르른. 아씨. 레피가 믿는다. 아우, 씨. 막. 춤만 추게 하지 마. 나 다른 건 다 이해해줄게. 춤만 추게 하지 마. <laughs> 이야, 이야, 이야. 내가, 대, 내가 쳐맞아, 쳐맞아 줄게. 고개만 돌리지 마. 야, 어디 데려가? <laughs> 야, 그래, 내가 맞아줄게. <clears throat> 그래, 잘했어. 잘했어. 한 발밖에 안 남았다. 아, 엔조가 있었어야 되는데. 이거 한 번 더 보겠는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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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안 봐도 될라나? 뭐냐, 뭐하냐. 마격을 날리도록 하거라. <laughs> 춤춘다 또, 이. 어우, 극혐. 이러니까 안 오지, 이 새끼야.